안녕하십니까, 손안티비입니다. 오늘은 월간산 칠월호에 소개된 화순 옹성산을 소개하겠습니다. 화순에서 하늘다리 하면 백아산만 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옹성산에도 하늘전망대 출렁다리가 생겼습니다. 광주시민 의상수원인 동복호 조망이 끝내주는 하늘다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손안티비입니다. 오늘은 화순 옹성산 산행을 위해서 왔는데요. 작년 십일월 달에 동복호를 조망할 수 있는 하늘다리가 조성이 돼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이 옹성산은 자주 왔던 산인데요. 원래는 이 저수지를 지나서 이 훈련장에서 올라가는 이 코스로 다녀왔었는데, 오늘은 이 하늘다리 구경하는 것이 주 목적이기 때문에 현 위치에서 주차를 하고 이곳에서 산행을 시작해서 여기서 이제 쌍문바위하고 백련암터 갈림길에서 이 쌍문암터에서 이 정상을 들렸다가 정상에서 하늘다리 전망대를 거쳐서 백련암터로 와서 다시 이렇게 원점 회귀하는 그런 코스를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곳 옹성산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군데 등산로 이정표를 지나게 됩니다. 등산 시그널이 있어서 갈 수는 있지만 공식적으로는 등산로 없음으로 돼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곳으로 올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예, 주차장에서 한 오백 미터 올라오면 이렇게 옹성산을 가리키는 이정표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좌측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훈련장이 있고 힘든 코스를 통해서 암봉에 오르게 됩니다.
아, 기어 불러야죠.
고소공포증이 있거나 힘든 산행이 어려우신 분은 힘든 구간입니다. 옹성산 주차장에서 아스팔트를 따라서 쭉 올라오면 정자가 있고 또 다른 주차장이 있습니다. 등산 안내도가 있고 그 옆으로 등산로가 시작됩니다. 따라가면 바로 갈림길이 나오는데 왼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등산로 초입은 잡풀이 좀 많았는데 조금 지나니 등산로가 좋아졌습니다. 조금 올라오면 옹암바위와 옹성산성 갈림길이 나오는데 옹암바위를 다녀오겠습니다. 옹성산 산행할 때 꼭 가봐야 하는 옹암바위를 올라올 수 있는 정말 쉬운 코스입니다. 삼백 미터 정도를 올라가면 옹암바위에 도착하게 됩니다.
옹암바위에서 보는 view가 꽤 괜찮습니다. 다시 옹성 삼거리로 내려와서 산성과 정상 쪽으로 이동합니다. 한 번 더 갈림길이 나오는데 위에 있는 이정표를 따라갑니다. 백련암터와 쌍문바위에 가기 전에 갈림길인데요. 대나무 숲으로 가지 마시고 오른쪽으로 가십시오. 오른쪽으로 가면 금방 쌍문바위가 나옵니다. 옹성산 산행 시에 꼭 봐야 할 진귀한 바위입니다. 쌍문바위를 통과하면 작은 협곡같이 생긴 곳을 지나갑니다. 협곡을 지나 올라오면 묘가 나오고 여기서 정상까지 삼백 미터입니다. 올라오면 능선이 나오고 의자에서 왼쪽으로 가면 정상이 나옵니다. 정상에서 이제 하늘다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하늘다리까지 가는 길은 괜찮았습니다.
광주 시민의 상수원인 동복호와 그 옆에 하늘다리가 보입니다. 하늘다리 시작까지는 길이 아주 좋았습니다. 하늘다리로 내려가는 길이 정말 아찔합니다. 경사도가 장난 아닙니다. 급경사의 계단을 내려와서 드디어 하늘다리에 도착했습니다. 조금 볼품은 없어 보이지만 주변 조망이 좋기 때문에 봐줄만 합니다. 동복호를 구경 한번 하실래요? 이렇게 볼 수 있는 곳은 없어요. 다시 급경사의 계단을 올라오면 오른쪽으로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 백련암터가 나옵니다. 이 구간도 그렇게 경사진 곳 없이 백련암터에 도착합니다.
이번 코스처럼 돌면 세 시간 정도 산행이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긴 산행을 원하시면 산성과 쌍두봉을 가시면 됩니다. 참고 영상은 위에 있습니다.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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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